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숙명여대 수리논술하고 학생부 교과 전형 정도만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의 내용 핵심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리논술 전형 보시면 전형 방법이 논술이 구십 퍼센트고 교과가 십 퍼센트인데 보통 여러분이 교과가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 정도의 영향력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진 않아요. 거의 교과의 반영 비율은, 실질 반영 비율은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수능 최저는 두 개와 모의 탐구는 상위 한 과목 반영을 하고요. 수학을 반영 안 해도 되지만 한다면 미적 또는 기하, 탐구도 반영할 때는 자연계열은 과학으로 반영을 하고, 통계학과랑 인공지능학과는 자연계열의 시험을 보는데요. 의료학과는 인문계열의 시험을 보니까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고, 통계학과나 인공지능학과는 수능 과목이 수학이나 탐구가 지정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험 정보는 논술고사가 십일월 십팔일 토요일 날 봅니다. 숙명여대는 숭실대와 건대, 서강대 등과 함께 수능 다음 다음 날 시험을 보기 때문에 수능 후에 준비할 시간은 사실상 없어요. 그리고 이화여대나 숙명여대는 그래도 여대 중에서는 손꼽히는 명문대이기 때문에 우리 여학생들은 숙명여대 관심을 좀 가지시고, 시험 범위도 수학, 수학원, 수학투, 미적분까지니까 수능 준비해서 숟가락 하나 정도만 더 얹으면 되는 거예요. 논술 준비를 아예 안 하고 합격하는 경우는 없으니까 지금부터 숙명여대에 관심이 간다면은 논술 준비를 해 두시면 수능 후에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시험 정보는 숙명여대는 이화여대랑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최근에 난도가 많이 낮아졌던 대학이거든요. 세 문제가 있고요. 수능형 문제도 있고 논술의 증명 형식도 약간 있는데, 이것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제가 오른쪽 상단에 여기 클릭해 보시면 지난번에 숙명여대 수리논술 기출에 대한 자세한 분석해 놓은 거 보시면 되겠고요. 교과 반영 방법은 국영수 사과의 전 과목을 반영하고, 석차 등급이 표기된 과목하고 진로 선택 과목 중에서는 상위 세 과목의 에이비씨 그레이드를 석차 등급으로 환산해서 반영을 하고요. 등급 점수는 일 등급이 백 점, 이 등급이 구십팔 점 구, 삼 등급이 구십칠 점 팔, 구십육 점 육, 구십오 점 사 이렇게 해서 오 등급까지는 거의 점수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죠. 숙명여대는 합격자의 평균이 사 등급 정도 되고요.
성취도는 진로 선택 과목의 경우에 상위 세 과목을 A, B, C 여러분이 맞은 그레이드를 일 등급, 삼 등급, 오 등급으로 여기 일 등급, 삼 등급, 오 등급으로 환산해서 점수를 평균 내고요. 숙명여대 수리논술은 경쟁률이 대략 삼십 대 일 약간 못 미치는 정도의 그래도 인서울 대학이다 보니까 인기가 있고요. 교과의 평균 등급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 점 정도면은 합격자의 평균치고, 여러분이 오 점대라고 하여도 논술을 잘 보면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그런 대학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숙명여대 학생부 교과 전형 살펴보겠습니다. 숙명여대 학생부 교과 전형은 오 학기 이상 성적인데 보통 우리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들은 당연히 성적이 있겠죠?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되는데 인원 제한은 없으니까 정말 학교에 밉보인 학생이 아니면 추천을 받으실 수 있겠고, 교과 백 퍼센트고요. 수능 최저는 일반 인문 자연계열은 이합오에 탐구를 상위 한 과목 반영하고요. 약학부는 삼합오인데 수학을 포함하고 탐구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 반영을 하고, 자연계열은 수학 반영 시에는 미적 또는 기하를 반영해야 되고 탐구를 반영한다면 과학을 반영해야 됩니다. 통계학과, 인공지능, 의료학과는 모두 수학하고 탐구에 지정 과목이 없으니까 아무거나 선택을 해도 되겠고, 교과 반영 방법은 국수 영사과의 석차 등급 과목을 반영하면서 진로 선택 과목은 상위 세 과목을 반영하는데, 작년까지는 진로 선택 과목에 여러분이 성취한 성취도가 A, B, C 등급이 일, 이, 사 등급이었는데 올해는 일, 삼, 오 등급으로 바뀌었으니까 B, C 등급을 맞은 학생은 성적이 좀 떨어지겠죠. 등급 점수는 이 계산 과정이 매우 복잡해서요. 여러분 이걸 듣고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환산 점수의 평균을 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숙명여대 학생부 교과 전형의 작년 입결을 보시면 경쟁률은 최소 오 대 일에서 한 십이, 삼 대 일까지도 올라갈 수 있고요. 합격자의 학생부 등급의 컷인데 정밀하게는 숙명여대식 계산을 정밀하게 해야 되는데 이건, 이건 여러분이 연습장에 깔짝깔짝해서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일단 숙명여대는 이 점대 초반에서 합격자의 평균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점수가 이 정도 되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아, 숙명여대 써도 되겠구나 라는 느낌이 오면 정밀 계산을 해서 작년 입결 정도만 되면, 작년에 합격자의 평균 점수 정도만 되면 합격 안정권에 해당되니까 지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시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이 확실한 안정을 찾는 카드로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숙명여대 수리논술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한 정리 말씀드렸습니다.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